Play and fight!
네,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부천 블루드래곤 주짓수 아카데미 관장 김진철입니다.
황주동입니다.
예, 여러분들과 처음 갖는 시간인데요. 어, 노기 주짓수 아주 재미있는 어, 테크닉을 선보이도록 하겠습니다. 상대가 deep half guard sweep 시도 시 defense armbar를 보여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천천히 어, 설명을 자세하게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상대가 deep half guard sweep 시도 시 underhook으로 상대의 삼두를 강하게 몸쪽으로 붙여주면서 왼손으로 상대의 머리를 바닥에 강하게 누릅니다. 누르면서 손을 받쳐주고 왼발이 상대 허리 쪽으로 이동시킵니다. 중심을 상대 언더 삼두를 강하게 당기면서 왼발로 허벅지를 강하게 밀면서 그립을 풉니다. 그리고 겨드랑이 쪽으로 이동, 그립 안쪽으로 무릎을 빼서 어깨 안쪽에 발등으로 걸어주고 왼발로 오금을 강하게 뻥 차면서 풀어주고 왼발을 해서 피니시하면 되겠습니다. 자, 예, deep half guard defense armbar였습니다.